불경한 자는 반드시 벌한다. 흡착력 테스트 치료식 슈퍼 바람 모듈. 셋.
용서는 없어.
안전거리 확. 레이븐. 차, 셋, 닷. 이건 해야 할 자비다.
즉시 성급!
탄재의 해고 육삼공팔식 바람균이.
이 검 알아?
흡착력 테스트.
예?
야, 닷, 차,
고화신비.
셋, 닷,
또 시작이시군.
야. 육삼공팔식 바람균이 치료식 슈퍼. 차, 야, 야.
아가씨의
즉시 성급!
헷, 야, 야, 차, 셋, 안전거리 확보.
열어!
자, 나와라 우주!
내가 모두를 두려움에 떨어라.
운수 대통이구나.
이깟 상처 따위!
열혈 짐승춤! 일등 상이다.
잘자. 내가 모두를 지켜줄게.
운동아, 네 차례야. 버틸 수 있어. 계속하자고. 미안, 미안.
심판한다. 불타올라라! 총 공격을 처단한다.
운수 대통이구나.
야야, 고화신.
탄재의 이름은 조확산 상태.
빗줄기를 그리긴 어려운 법.
닷, 넷, 안전거리 확보.
아가씨.
흡착력.
제우유호.
다, 다, 샷, 야. 나와라! 닷, 안전거리 확보.
고화신비.
넷, 다, 닷, 헷, 다.
이 검을 알아보겠는?
암야의 환상.
넷, 흡착력 테스트. 닷, 다, 야. 자, 넷, 다. 육삼공팔십 바람 유닛.
제우유호.
탄재의 핵 흡착력 테스트. 닷, 하, 다. 자, 다. 샷, 넷, 치르겠나, 핵, 다.
열어!
심판한다. 잘자.
이깟 상처 따위!
운수 대통이구나. 춤춰보자. 일 등 상이다.
두려움에 떨어라.
총 공격을 시작!
열혈 짐승춤.
예?
춤춰보자.
도망칠 생각 마.
예?
잘자. 심판한다.
내가 못
운수 대통이구나. 미안 미안. 춤춰보자.
너도 나와 같이 춤추고 싶니?
사막의 왕께 재물을 바치리.
함께 춤춰볼까? 이건 시작에 불과하다고.
처단한다.
이깟 상처 따위!
열혈 짐승춤 일 등 상이다.
아무리
도망칠 생각 마.
또 시간 낭비네.
고화신.
하! 단제 닷 안전거리 확보. 헷. 야. 육삼공팔. 체력의 날개요. 헷. 무상의 바람.
이 검을 알아보겠느냐? 제유.
야. 안전거리 확보. 자. 육삼공팔식 바람 유닛. 나와라 우주. 헷. 헷. 하. 닷. 차. 흡착력 테스트. 헷. 조확산 차.
즉시 성급.
아가씨의 뜻대로.
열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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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헷. 야. 헷. 야. 육삼. 자. 단제의. 야. 흡착력 테스트. 하!
고화신비. 이 검을 알아보겠느냐?
레이븐. 야. 자. 칠오십 슈퍼바람 모듈 육삼공팔식 바람 유닛. 닷 헷. 헷. 나와라 우.
즉시 성.
다. 닷 차.
처단한다.
내가
운동아, 네 차례야. 춤춰보자. 일 등 상이다. 미안, 미안.
도망칠 생각 마. 두려움에 떨어라.
총 공격을 시작.
운수 대통이구나. 춤춰보자.
처단한다.
이깟 상처 따위.
열혈 짐승춤. 일 등 상이다.
아! 도망칠 생각 마. 잘 자.
내가 모두.
운동아, 네 차례야.
천지.
어? 어?